아, 이랬는데 다음 라운드에 포 안 뜨면 안 되는데.
똥깨.
레알.
계속 해야지 그러면은.
아, 근데 뜨겠지, 솔직히. 50% 확률인데.
저 왼쪽 위에 버그 걸려서 죽음. 왼쪽 위 나무 왼쪽 위.
그거 먹었다, 그거 먹었다.
먹었죠? 오른쪽 위에.
스틸! 아.
아!
아, 저걸 깨우시네.
아, 몰라, 깨우라 그래.
이것도 깨워, 이것도 깨워.
깨워버려, 깨워버려, 깨워버려.
<laughs>
그리고 여기는 상자 다 털어, 다 털어, 다 털어.
테이.
어디서 학교에서 다 잡아줬어.
오씨, 오, 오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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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뒤져. 다 먹었어? 다 먹었으면 들어가자, 그냥.
대박인가 저거. 아줌마!
인생이 가져갔어.
<laughs> 스틸. 님 뭐함, 님 뭐함.
저기 아저씨?
야, 잉세! 야, 잉세 뭐해? 어, 죽었다. 잉세 죽었다. <laughs> 이거 죽겠는데.
아니, 아저씨!
오, 이렇게 깬다고? <laughs>
아니, 나 화장실 간다.
아니, 인생 트롤하네. <laughs>
아니, 어떻게 있어도 그 자리에 있어, 근데?
그러니까, 아니, 못 깰 뻔했어.
뭐야, 이거 밀리네.
아, 밀려, 어, 뭐야! 깜발해!
<laughs> 깜빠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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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, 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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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
오, 나왔다.
오, 개꿀.
야, 에너지 240인데? 어, 실험 보고서 이거 괜찮다, 보스 때.
나 4라 때 다 같은 직업 하면 일단 최소한 200%는 무조건 넘어.
이거 맥스 죽으면 못 살림.
다 스포트 하자.
와, 이것이 투파맨? 힐러 없는 사이키인데도 안 뚫린다. 오, 됐다.
맞다.
헐.
<laughs> 뭐냐, 녹아버리네.
빡!
어어어.
여기, 여기, 여기.
그렇게 말해주면 누구?
그러니까, 야, 이거 어딘데?
<laughs> 아, 습관적으로.
야, 이거 싹 다 인생 동아리 지원서니까 싹 다 스포트라이트 하자.
나 동아리 지원서 강화했어 지금.
오케이. 난 그냥 안전하게 공격력으로 다 올려야지.
아, 오, 공격력 190%.
야, 야, 동아리 지원서!
게다가, 어?
나 275%.
와, 호루라기 나왔다, 호루라기. 그러면 이론상 공격력 290%.
가보자, 가보자. 미친, 미친. 죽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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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지마. 어머머머머머.
X, X, X. 어? 어?
바로 이건데?
X 안해? X 안해? 오.
나는 공격할 수 있다. 어? 아, 자인 있다, 자인 있다.
죽여야 돼, 죽여야 돼, 죽여야 돼. 아, 나 죽었어. 죽지 마, 죽지 마, 죽지 마, 죽지 마. 나이스.
개 빨리 깼네. 몇 초 컷이야 이거.
30초 걸리면 30초.
30초. 개빠르네, 근데.
아,
아니, 실화야?
제가 스턴 안 먹히는 법 알려드릴게요.
잠깐. <laughs> 안 풀려.
어때요? 개쩔죠? 뛰면은
아, 아니 선글라스 써서 앞이 안 보이시나?
<laughs>
와, 저걸 회피로 피하네.
아니, 심지어 나 슈터라고.
해주겠. 야, 뭐야? <laughs> 너무 자연스러워. <laughs>
진짜 뭐임?
오.
야야야야야야야야.
뭐야, 뭐야, 어떻게 했냐?
뭐야? 이거 슈터인데 이거?
땡컨 패시브인가?
오래, 왜, 오래 됐다.
뭐.
진짜.
어, 뭐야, 어디가?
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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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야 된다. 야, 들어가야 된다. 야, 야, 들어가야 된다. 야! 아, 제발 좀.
아니 방금 들어가려고 했는데.